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내사주명리 티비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꼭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육십 년생, 지금 경자생이죠. 그리고 일간은 임수일간이네요. 그리고 현재 육십육 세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이죠. 그래서 병화대운에 와 있는데요. 이거는 편재가 되겠죠. 이런 경우는 대부분, 어, 어떤 사람으로 인해서 또 이렇게 그 뭐라고 할까? 재물이 나가는 거? 그런 형태도 되기도 하거든요. 아니면 어떤 거냐면 내가 이때 오 년간요. 오 년간 재물운이 들어오는 운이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뭔가가 감투를 쓰려고 하거든요. 아니면 어떤 돈을 써가지고 뭔가가, 어, 진급이나 아니면 뭔가가 그 감투를 써보려고 하는데 그게 너무 과욕으로 가다가는 나중에 지금 이제 여기서 왔잖아요. 육십육 세 이때부터는 이게 또 관재수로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돈, 어, 돈도 잃고 돈도 나가고 또, 어, 관재수로 인해서 또 언제까지? 육십칠 세까지 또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또 이제 이럴 때는 어떤 여, 어, 혼자 계시다면 어떤 여자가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자와 관계된 어떤 관재수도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이제 그 육십오 세여도 아버지나 또 살아 계실 수도 있잖아요. 어머니나. 근데 부모 또 아버지와의 어떤 헤어지는 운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이제 헤-, 아버지가 만약에 돌아가신다면 유산상속 같은 것도 생길 거 아니에요. 혹시나 이제 그런 유, 유산상속으로 인한 어떤 그 세금? 세금 내기에 좀 부담스러워진, 만약에 아버지가 빚을 지고 갔다라면 그걸로 인해서 내가 또 세금의 문제, 아니면 아버지가 뭐 많은 돈을 놓고 갔다라면 혹시 또 세금을 안 낼 수도 있겠죠. 음. 그러니까 잘못 관을 쓰는 거, 관을. 그래서 사주 자체가 이게 관이잖아요. 그래서 관이 탁하다. 그래서 직장생활을 하거나 지금 이제 나이 드셨으니까 퇴직했겠죠. 아니면 퇴직하고 나서 어떤 감투를 얻었는데 그 관을 정직하게 써야 되는데 본래는 좀 탁하게 씁니다. 정직하지 못하게 쓰는 그런 형태도 되기도 합니다. 또 남자분들한테는 관이 그 자식도 되잖아요. 그러면, 어, 자식이 또 정직하지 못하는 그런, 어, 자식의 운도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어떤 이때는 돈 욕심을 많이 부려요. 그래서 어 내가 어떤 그 감투를 사서, 예를 들어서 감투를 사서 어 거기서 또 돈 들어간 만큼 또 내가 빼내는 경우, 그런 경우도 됩니다. 이게요. 그러면서요, 이게 본래 사주 자체가 금운이 와야 돼요. 금운이. 근데 금운이 지나갔죠. 오십, 사십팔 세부터 또 오십팔 세부터 금운이 들어와 있었잖아요. 그 운이 지나가고 지금 병화대운이 와 있기 때문에 이 병화대운에는 또 이제 내가 수로 인해서 약하기 때문에 병화가 오게, 오면은 조금 그렇죠. 내가 필요로 하는 금을 어, 극하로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토가 생하고 있지만 그래도 또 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죠, 이게요. 이게 재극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부모의 문제, 또 내 사회적인 위치의 문제, 또 그, 그 재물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물론 화생토 토생금으로 되겠지만 여하튼 좀 그래요. 그리고 또 이제 여자로 인해서 내가 돈이 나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만약에 부인이 또 무슨 사업을 한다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좀, 음, 돈이 나가는 형태도 되기도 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갑진년 지금 하반기에 시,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 남았잖아요. 현재 여기에서도 보면은 이게 자묘형이 되거든요. 신자진 삼합에 자는 겁재, 묘는 상관. 그래서 어떠한 일에 어떤 사람과 관련된 어떠한 일에 그걸로 인해서 내가 어, 어, 좀 머리 아픈 일이 생겼을 수도 있어, 있을 수도 있어. 아니면 어떤 사람이 이제 나하고 뭐 투자를 해보자 해서 뭔 투자를 했는데 그 사람이 사기꾼이었다든가 예를 들어서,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어떤 법적 문제가 일어나, 소송 문제가 일어난다거나 관재구설이 일어난다거나 그럴 수도 있는 그런 형편도 되기도 하겠죠. 근데 이제 지금 이십오 년도를 보니까 이십오 년도에는 이제 상반기는 굉장히 그 내가 어떠한 조금 스트레스 받을 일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뭔가 감, 감투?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밖에서 뭐 어떤 회장 무슨 정치하시는 사람이면 뭐 의원, 뭐 음, 군의원 막 그런 것들도 있고, 또 그런 사회에서 어떤 동호회 회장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뭐 조합장 뭐 그런 일로 인해서 내가 또 내년에는 그런 감투를 쓸 수 있는 어떤 운이 상반기에 오거든요.
상반기 오는데 그 상반기에 돈을 이렇게 써서 감투를 얻는다고 치더라도, 예를 들어서요. 관을 쓴다 하더라도 칠, 팔, 구월 달에는 어떤 음, 관재구설? 관재구설에 좀 휘말릴 수 있다거나, 아니면 내가 아플 수도 있다거나, 아니면 사건 사고로 인해서 어떤 그 좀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다던가, 아니면 관재구설이 생긴다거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도 어, 내년 운세는 그래도 조, 조금 음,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십일월, 이게 시월, 십일월, 십이월 정도도 운이 좋거든요. 그래서 뭔가가 감투를, 뭔가가, 어, 감투를 써서 뭔가가 이루어내, 이루어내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겠나. 그 과정에, 음, 중반기에는 좀, 좀 내가 관재구설에, 뭐 시비 구설에 또 사건 사고 어떤 스트레스 받을 일이 생기지 않겠나라고 싶기도 합니다. 근데 이 사주 자체가 어, 관에 대한 그 뭐라 그래요, 감투에 대한 어떤 욕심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명예 욕심이라 하죠. 그거보다. 이것이 끝나고 나면 또 저걸 한번 해보고 싶고, 이게 끝나고 나면 또 저걸 또 한번 해보고 싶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감투에 욕심을 많이 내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내, 내가 원하는 만큼 잘 되지 않을 때도 있겠죠. 물론 이제 이 시, 신유금, 금기운에 왔을 때는 많이 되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본래 이제 이런 사주는 어떤 권력기관에, 그러니까 뭐 경찰이든 법관이든 뭐 법이, 법, 법이든 또 무슨 공무원이든 그런 걸 하는 사람 사주가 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이거는 사주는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임의적으로 뺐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사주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 근데 대운 자체가 그래도 또 손재수도 있겠지만 또 현재 어, 내 권리를 조금 그 뭐라고 할까? 뺏긴다? 뺏길 수도 있어요. 내가 좀 이렇게 부각이 돼야 되는데 좀 부각이 다른 사람이 더 되어지고 내가 뒤로 물러나는 형태? 그럴 수도 있죠. 내가 좀 빛이 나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빛이 나고 나는 뒤로 이제 물러서는 그런 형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손재수가 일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내 자리를 뺏길 수도 있다거나 뭐 그런 대운에서는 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뭐라고 할까? 어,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또 이 사주에는 보면 한 번씩 사기 맞을 때도 있어요. 그 사기 맞을 때는 그러니까 내가 욕심 부려서 사기를 맞을 때거든요. 근데 이럴 때 조금 재물의 운이 왔을 때 내가 돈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어, 좀 사기를 잘못 당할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난 누구를 아는데 여기에다가 내가 당신을 넣어주겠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돈을 주면은 내가 이 감투를 줄 수 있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요. 그래서 뭐 이런 운에 왔을 때는 또 그런 것도 있죠. 그래서 어떤 어떤 사람은 또 그렇지 않으면 어떤 문서 뭐 음, 부동산을 예를 들어서 살려고 하는데 음, 중간 역할을 하는 사람이 좀 사기를 친다거나 뭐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또 내가 인생 간의 변화가 굉장히 크게 왔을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이 운에는 또 의심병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의심병. 이 운에 이 운이 지나가, 지나가고 나면 괜찮은데요. 그래도 또 이 운에 사람들을 믿지 못하는 어떤 대인관계에서 믿지 못하는 운도 되기도 합니다. 자, 내년에 좀 이제 이런 스트레스 받을 때는요, 좀 내가 마음을 조금 다스리는 그런 명상을 좀 하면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 욕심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투 욕심요. 내 명예 욕심 때문에 어, 조금 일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명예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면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좋은 금운이 가버렸기 때문에 좀 그래요. 앞으로 살아가는 운이 음, 해자축 운으로 들어오지. 물론 수, 수운이 들어오네요. 보니까 신유술 해자 축 운이 들어오는데 수가 약하기 때문에 일단 수, 수운이 들어오지만 이 목을 또 생하, 그 생하고 있기 때문에 목이 그나마 왕한데, 목이라는 거는 상관이잖아요. 상관이 그, 어, 왕한데 내가 어떤 일 같은 것들을 굉장히 많이 어, 내가 힘을 뺏게 되죠. 일을 많이 해야 되니까요. 그만큼. 그래서 내 힘을 조금 많이 어, 뺏기는 그런 형태가 되지 않겠나 싶기도 해요. 그나마 또 이렇게 목이 너무 왕하면 이 금을 또, 아니, 토를 또 극하고, 극할 수 있잖아요. 토라는 건 정관인데 내 자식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거나 아니면 내가 어, 내 명예에 손실이 갈 수 있다거나 막 그런 경우도 되기도 하죠. 이게요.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을 내가 유념해서 앞으로 이렇게 가는 운세에 조금 조심할 때는 조심하고 내가 욕심을 내려놓을 때는 내려놓고 하시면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이 사주를 가지신 분에 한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 비슷하게 뭐 시를 모른다 하더라도 이 운도 같이 이 대운에서 따라가기 때문에 또 비슷한 환경도 되기도 하니까요. 자기 환경에 맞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